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골프 상식사전 저자직강 제55번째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골프 룰 중에 다른 사람의 공을 쳤을 때 또는 반대로 다른 골퍼가 내 공을 쳤을 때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요. 어쨌든지 간에 골프는 매치 플레이, 특히 이제 매치 플레이 중에 포섬 같이 한 공을 가지고 둘이 치는 경우 말고는 일반적으로 포볼도 그렇고 일반 스트로크 플레이에서는 내 공을 가지고 끝까지 쳐야 합니다. 그래서 한 홀에서 시작한 그 공은 그 홀이 홀 아웃 될 때까지 같은 공을 쳐야 하고요. 한 라운드에서도 맨 처음에 시작한 그 볼에 같은 물성을 가진 그 볼을 가지고 끝까지 홀 아웃을 해야 해요. 그래서 이 사항을 그 규정을 어기게 되면 이제 실격 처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는 공을 많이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lost ball, used ball을 이렇게 사서 치다 보면은 뭐 다양한 공이 섞여 있긴 하죠. 그래서 끝까지 한 라운드 또는 한 홀에서 같은 볼을 계속 치는 것을 뭐 이렇게 빡빡하게 아마추어 대회 그 경기에서는 이렇게 좀 지키지는 않는데요. 어쨌든지 간에 그거 말고 우리가 라운드를 하다 보면 내 공을 다른 사람이 칠 경우에 내가 다른 사람의 공을 칠 경우는 간혹 많진 않지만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뭐 같은 그 브랜드의 볼을 우리가 보통 뭐 타이틀리스트 많이 치잖아요. 또 그게 비싸긴 하지만 그런 공을 똑같이 뭐 1번을 쳤다든지 뭐 아니면 다른 브랜드 뭐 캘러웨이의 뭐 크롬소프트를 똑같은 걸 쳤다든지 세인트 나인의 무슨 볼을 뭐 똑같은 걸 쳤다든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위치에 날아갔는데 정확히 이렇게 마킹, 우리가 마킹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인드골프 같은 경우도 어떤 이제 마킹을 하거나 좀 점표시를 하거나 이렇게 또 마인드골프 로고를 새겨놓은 그런 마커를 쓰긴 하는데요. 그래서 마커가 필요한 거예요. 어찌됐든지 간에 그 공을 남의 공을 이렇게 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잘못 몰라서 이렇게 홀 아웃 끝날 때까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1번 내 공을 동반자가 쳤을 경우에가 있고, 2번은 동반자가 내 공을 쳤을 때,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골프 그 룰에 보면 6.3항에 잘못된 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볼을 스트로크 할 경우에는 여기 너무 당연한 말을 <laughs> 써놨는데요. 플레이어는 잘못된 볼에 스트로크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안 되겠죠. 그거에 따른 벌타가 있는데요. 크게는 매치 플레이에서는 그 홀을 패배하게 되고요. 스트로크 플레이에서는 친 사람이 2벌타를 받게 됩니다. 그게 기본적인 큰 전제입니다. 그래서 다른 잘못된 볼, 남의 공, 영어로 wrong ball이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오구 플레이라고 했어요. 잘못된 공, 그래서 오구 플레이라고 했는데, 이 예외 사항이 있는데요. 물 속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물이 이렇게 흘러서 또는 물 속에 있다가 어떠한 그 외부 영향에 의해서 물속에 있는 볼이 움직이는 경우에는 별도의 벌타가 없이 이제 플레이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어가 페널티 구역이나 일시적인 고인물, casual water hazard 같은 경우에 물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볼은 스트로크 한 경우에 페널티가 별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 공이 남의 공, 잘못된 공을 치면 안 되는데요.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매치 플레이에서는 플레이어와 상대방이 홀을 플레이하는 동안 서로 상대방의 볼을 플레이했을 경우에 먼저 잘못된 볼을 플레이한 경우, 당연히 A라는 사람이 B의 공을 쳤으면 B는 A 공을 치고 있겠죠. 그래서 먼저 잘못된 공을 플레이한 사람이 그 홀 패배를 갖게 됩니다. 매치 플레이는 홀의 up down으로 이렇게 표시된다고 했었죠. 근데 스트로크 플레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원래 만약에 잘못 쳤으면 원래 있던 자리로 공을 찾아서 쳤으면 그 공을 가져다가 원래 주인이 플레이를 하면 되는데요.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동반자의 공을 쳤을 때, 이게 잘못된 공을 친 거죠. 그랬을 때는 나는 2벌타를 받아요. 2스트로크 페널티를 받고요. 이 동반자는 이 2벌타, 벌타 없이 이 공을 친 공을 다시 가져다가 페어웨이에 이렇게 있는데 그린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공이 비슷한 위치에서 A라는 사람이 공을 쳤으면 실제 경기에서는 이 공을 가져다가 다시 갖고 와서 이제 이 B는 자기 공을 여기서 이렇게 쳐야 되는 거죠. 여기가 자기 원래 위치겠죠. 그래서 이게 A, B 공인데 B가 A 공을 쳤을 경우에는 다시 이 공을 가져다 A 공 위치에 놓고 친다라는 거죠. 똑같이 동반자가 내 공을 쳤을 때 동반자가 2벌타를 받고요. 저는 무벌타죠. 여기도 무벌타. 그래서 어떠한 그 잘못된 공을 먼저 친 사람이 그 벌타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원래 주인은 자신의 공을 원위치에다가 최대한 추정할 수 있는 가장 그 위치에다 가져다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정확한 위치 어떻게 아느냐? 만약에 divot이 났으면 그 divot 자국을 보고서 그 상태에다 놓고, 그렇다고 divot 자국을 놓는 건 아니고요. 그 주변에다가 이제 플레이할 수 있는 상황과 이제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 플레이어는 다시 이제 그 자신의 공을 찾아서 이제 쳐야 되는데 그때 이벌타를 바꾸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그 잘못된 공을 친 사람은 그 공을 친 스트로크와 그 이후의 모든 스트로크의 합들, 몇 타를 쳤든지 간에 그건 다 무효 처리되고요. 이벌타를 받고 다시 공을 찾아다가 원위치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벌타를 받고 다시 플레이를 하면 되는 거고요. 남의 공으로 쳤는데 잘 못 쳤을 경우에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잘 쳤을 <laughs> 경우에는 좀 약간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 룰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공이 어떤 그 공인지는 분명히 우리가 라운드 전에 마킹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공이 있으면 마인드 골프 같은 경우는 MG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어떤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점 3개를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도 있고, 각자 나름대로 또 name pen 색깔도 다양하게 해서 그렇게 플레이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플레이를 하다 보면 다양한 상황이 좀 많이 있기도 한데요. 최근에 이제 얘기 드렸던 것 중에 벙커 안에서 공이 이렇게 가까이 붙었을 경우도 이런 비슷한 케이스지만, 자신의 공이 아닐 경우에는 이게 다른 홀에서 넘어왔더라도 같은 브랜드일 경우에는 자신의 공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만의 마커 또는 마킹을 해서 플레이를 하는 것이 자신의 또 양심도 지킬 수 있고, 딱 주웠는데 같은 브랜드인데 그런 유혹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아, 이거 내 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칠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거의 요즘 없겠지만, 여튼지 간에 내가 정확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마킹을 해서 플레이를 하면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기면 이런 룰에 의해서 진행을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골프 evangelist 마인드 골프였습니다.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